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평생 모은 돈을 집에 보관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왜 현금을 집에 보관하면 안 되는지 실제 사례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소중한 재산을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서울 강북구에 사는 김명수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자영업을 하며 모은 돈을 집 곳곳에 숨겨두셨습니다. 은행에 맡기면 자녀들이 알게 될까봐 걱정돼서였죠. 하지만 어느 날 아침 산책을 다녀온 사이 도둑이 들어 집 안을 샅샅이 뒤졌고 숨겨둔 4억 원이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경찰에 신고했지만 현금은 추적이 어려워 결국 찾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는 박순자 할머니는 30년간 농사일을 하며 모은 2억 원을 집에 보관해 왔습니다. 은행이 멀어 직접 가기가 불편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전기 합선으로 인해 집에 불이 나면서 현금이 모두 불타버렸습니다. 보험에 가입되어 있었지만 현금은 보상이 되지 않아 평생 모은 재산을 한순간에 잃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서울 마포구 이민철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40년간 철물점을 운영하며 모은 4억 원을 집 곳곳에 나누어 숨겨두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기억이 흐려졌고 결국 자신이 숨긴 돈을 찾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녀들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매일 집안을 뒤지지만 돈이 어디 있는지 도저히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처럼 현금을 집에 보관하면 도난, 화재, 분실 등의 위험에 노출됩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생활비를 제외한 나머지 돈은 반드시 은행에 보관하세요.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 일정 금액까지 보호받을 수 있으며 도난과 화재 위험에서도 안전합니다. 또한 믿을 수 있는 가족과 금융정보를 공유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만약 가족들이 숨겨둔 재산이 있는 사실을 모른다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 단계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부모님이 평생 모은 돈을 어디에 보관하고 계신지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숨겨둔 재산이 가족에게 전달되지 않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80세 이정순 할머니는 30년간 식당을 운영하며 모은 2억 원을 은행에 예금해 두었습니다. 하지만 자녀들에게는 이 사실을 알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갑작스러운 뇌졸중으로 의식을 잃게 되었고 결국 가족들은 어머니의 재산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은행을 하나하나 돌아다녀 봤지만 개인정보 보호로 인해 정보를 얻을 수 없었고 결국 법적 기한이 지나 국가로 귀속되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박종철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40년간 부동산 중개업을 하면서 모은 3억 원을 여러 은행에 분산 예금해 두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돌아가시면서 상황이 복잡해졌습니다. 자녀들은 각자 다른 은행을 찾아다니며 통장을 확인했지만 발견된 통장마다 상속 문제로 분쟁이 발생했습니다. 결국 소송까지 이어졌고 가족관계는 돌이킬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가족과 금융정보를 공유하지 않으면 평생 모은 재산이 가족에게 전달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명확합니다. 재산 목록을 문서로 정리하고 신뢰할 수 있는 가족과 공유하세요. 또한 유언장을 작성하여 상속 문제를 미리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족에게 전달되기도 전에 더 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바로 금융사기입니다. 다음 단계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검찰이나 금융감독원을 사칭한 전화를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고령층을 대상으로 한 금융사기의 실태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박철민 할아버지는 가구점을 정리하고 받은 퇴직금 3억 원을 모두 잃었습니다. 어느 날 검찰청이라고 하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선생님의 계좌가 마약 거래에 연루되었습니다. 안전계좌로 돈을 옮겨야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실제 검찰청 번호로 발신된 전화였고 주민등록번호까지 알고 있어 의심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전 재산을 이체했지만 사기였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김명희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의 병원비를 마련하기 위해 대출을 알아보던 중 초저금리 대출이 가능하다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상담원은 기존 대출 정보를 정확히 알고 있었고 대출을 위해 보증금을 먼저 송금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여러 차례에 걸쳐 1억 원을 보냈지만 대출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상담원과의 연락도 끊겼습니다. 이처럼 금융사기는 점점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공기관을 사칭하는 전화는 무조건 의심하세요. 보증금을 요구하는 대출은 절대 응하지 마세요. 고수익을 보장하는 투자 상품은 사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안전하게 재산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지막 단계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현금을 집에 보관하는 위험성과 숨겨둔 재산이 가족에게 전달되지 않는 이유, 그리고 금융사기의 실태를 살펴봤습니다. 이제 재산을 안전하게 지키는 세 가지 원칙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현금을 집에 보관하지 마세요. 도난, 화재, 분실의 위험이 있으며 보험 적용도 되지 않습니다. 생활비를 제외한 돈은 반드시 은행에 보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 가족과 재산 정보를 공유하세요. 갑작스러운 사고가 발생하면 재산을 찾을 수 없거나 국가에 귀속될 수 있습니다. 재산 목록을 정리하고 신뢰할 수 있는 가족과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금융사기를 의심하세요. 검찰청이나 금융기관을 사칭한 전화는 무조건 의심하고 보증금을 요구하는 대출과 고수익을 보장하는 투자는 절대 믿지 마세요. 여러분의 부모님은 안전하신가요? 오늘 들으신 내용을 부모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